그런 생각이 드니? 예, 그런 생각이 안 드는 거는 인간이라고 부를 수 없는 거지. 요게 원래는 대학교 가면 이제 칼큘러스, 그 미적분학이라는 과목에서 배우는 건데, 대입에서는 옛날에 선행학습 영향평가 이런 거 없을 때 그 면접 문제 이런 데서 조금씩 봤던 것 같아. 내용을 몇 가지 문제로 나눠서 풀 건데, 그 나중에 풀어보면 전부 다 이제 한 가지 얘기를 하고 있거든. 근데 그냥 딱 봤을 때는 조금 다르게 보이고, 뭐 하나씩 쓰면서 풀어볼게. 일단 정의역이 여기야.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 정의역이고, 여기서 정의된 함수 fx, 얘가 탄젠트 x야. 탄젠트 x가 있는데 이것의 역함수를 gx라고 하자. 역함수를 g라고 하자. 그래놓고 g'x를 구해라, 이런 문제야. 그러니까 탄젠트의 역함수의 도함수를 구하여라, 이런 문제. 얘가 역함수니까 합성을 해주면은 f의 g를 합성하면 얘가 x가 돼야 돼, 맞지? 그러니까 탄젠트의 gx가 얘가 x야. 이 x에 대한 항등식이고 이거를 양변 미분할 수 있어. 미분하면은 시컨트 제곱 gx 곱하기 g'x가 얘가 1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g'x가 이제 시컨트 제곱 분의 1인데 이 시컨트 제곱이 1 더하기 탄젠트 제곱이잖아. 그래서 얘를 1 더하기 탄젠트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고, 탄젠트 gx가 다시 x니까 얘가 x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래서 여기서 확인한 게 뭐냐면 이 탄젠트라는 함수, 이 탄젠트라는 함수의 역함수의 도함수, 역함수의 도함수가 1 더하기 x제곱분의 1이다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어. 요 그래프에서도 한번 확인해 봐봐. 탄젠트 그리면 이렇게 생기잖아. 탄젠트 이렇게 생기는데 이 역함수는 여기서 기울기 1이고 뭐 이런 식으로 생긴다고. 이렇게 역함수 이렇게 생기는데 요 기울기가 0에 가까웠다가 이렇게 1까지 커졌다가 다시 0에 가까워지지. 그게 그래프로는 이거라고. 그러니까 0에 가까웠다가 1까지 커졌다가 0으로 작아지는데 그 함수가 바로 얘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탄젠트 역함수의 도함수는 1 더하기 x제곱분의 1이다. 확인할 수 있지. 일단은 저거 자체도 꽤 신기한 결론인데, 왜냐면 삼각함수의 역함수의 도함수인데 그 역함수의 도함수가 지금 유리함수로 나타났잖아. 그거 자체도 꽤 신기한 거고, 이게 뭐를 또 설명할 수 있냐면 이런 거 있지. 1 더하기 x제곱분의 1을 적분할 때 이거 x를 탄젠트 세타로 치환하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치환하는데 요 근거를 설명할 수 있거든. 한번 해볼게.
그러니까 이런 함수를 생각해봐. 이런 함수가 있다고 생각해봐. 적분상수는 나중에 그냥 0,0을 지나게 맞추고 이런 함수가 있다고 생각해봐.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함수 0,0을 지나는 요걸 생각해볼게. 그럼 이렇게 치환하면은 얘는 어떻게 되냐면 얘가 1 더하기 탄젠트 제곱 아시다시피 1 여기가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지. 이게 날아가가지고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어. 이럴 땐 1을 안 써줘야 간지지. 이렇게 되면은 얘가 지금 세타 더하기 c인데 여기서 x가 탄젠트 세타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역함수지. 얘가 탄젠트 역함수의 x 더하기 c가 되는 거야. 뭐 0,0을 지난다고 하면은 그 뭐 이렇게 쓸까? 그냥 y라고 쓸까? 얘가 지금 뭐가 되냐면 탄젠트 역함수가 돼. 아까 내가 뭐라 그랬냐면 탄젠트 역함수의 도함수가 1 더하기 x제곱분의 1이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거 1 더하기 x제곱분의 1을 적분하면은 이게 탄젠트 역함수가 나오는 거지. 당연한 거지. 당연한 건데 그거를 이제 아까는 미분을 통해서 설명하고 이건 얘를 적분하면 탄젠트 역함수가 나온다를 설명한 거야. 그러니까 이걸 보고 있으면 이 치환이 왜 나왔는지가 설명이 되지. 그러니까 왜 이런 치환을 했냐라는 게 이게 역함수를 이용한 치환인 거거든. 애초에 이거 자체가 뭐야? 이거 자체가 탄젠트 역함수의 도함수라고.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잖아. 이게 바보 같은 표현인데 이거니까 이거는 그냥 gx가 되는 거야. 이게 탄젠트 역함수가 나온 거지. 이런 식으로 확인할 수 있어. 요거는 내가 어릴 때 재밌다고 느꼈던 문제인데 그 탄젠트 x라는 함수가 있으면 이것의 도함수가 시컨트 제곱이니까 얘는 1 더하기 탄젠트 제곱이야. 그러면 여기서 얘가 1 더하기 fx의 제곱이지. 그러니까 탄젠트라는 함수는 뭐를 만족시키냐면은 이 도함수가 1 더하기 fx의 제곱이다. 얘를 만족시킨 거야. 그러면은 반대로 얘가 주어져 있으면, 그러니까 도함수가 1 더하기 fx의 제곱이다가 주어져 있으면 여기서부터 f가 탄젠트다라는 걸 끌어낼 수가 있냐는 거지. 물론 이제 뭐 0,0 지나고 이런 거 주어졌다 치고. 그리고 이런 문제를 풀 수 있으면 근사할 것 같지. 그런 생각이 드니? 예, 그런 생각이 안 드는 거는 인간이라고 부를 수 없는 거지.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요게 첫 줄이 약간 묘한데 f 역함수가 있다고 치고 0,0 지나고 이렇게 얘기할게. 역함수를 여기다 넣어. 이게 그 모든 x에 대해 성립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역함수를 대입해. 이렇게. 그럼 얘가 1 더하기 여기가 x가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f 역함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f의 g, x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얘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역함수 미분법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서 뭐예요? g prime x가 이거다라는 걸 알 수 있지. 1 더하기 x제곱분의 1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까 그게 나온 거지. 그럼 얘를 적분을 걸어주면 gx가 나오는데 이 gx가 뭐야? 탄젠트 역함수잖아. 근데 내가 설정한 f라는 함수가 그거니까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문제를 풀 수 있겠지. 이렇게 풀 수 있다. 적분상수를 맞추고 하면 이렇게 쓸 수 있어. 이 탄젠트 역함수의 x는 얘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0에서 x까지 1 더하기 t제곱분의 1의 dt 이렇게 쓸 수 있어. 요거 그 적분상수 맞추기 위해서 정적분으로 표현한 거고 뭐 대충 보면은 이런 게 성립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야. 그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잖아. 이거 무한급수로 나타내는 거지. 얘가 1-t제곱 더하기 t4승 빼기 t6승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 그치? 이렇게 쓸 수 있어서 요거를 이렇게 표현해봐. 얘를 어떻게 쓰냐면은 얘를 0에서 x까지 1 빼기 t제곱 더하기 t4승 빼기 t6승 뭐 이런 식으로 간다고 쳐봐. 이 점점점 기분 나쁘지만 일단 그냥 넘어가. 자세한 건 나도 몰라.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요걸 적분을 해줘. 적분을 해주면은 얘가 t 빼기 3분의 1 t 3승 더하기 5분의 1 t 5승 빼기 뭐 7분의 1 t 7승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얘가 0에서 x까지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요 식에다가 x에다가 1을 넣을게. 요 탄젠트 역함수 x가 이렇게 되는데 여기다가 x에다가 1을 대입해봐. x에 1을 대입하면 그 탄젠트 역함수의 1, 그러니까 얘가 4분의 파이가 되는 거지. 얘가 4분의 파이가 돼. 그럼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얘가 1 빼기 3분의 1 더하기 5분의 1 빼기 7분의 1 더하기 9분의 1 이런 식으로 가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니까 이제 홀수분의 1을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 이렇게 계산해주면 얘가 4분의 파이로 수렴해. 뭐 여기 뒷부분에 이렇게 그 뭐 저거 해주면 되겠지. 나 잘 몰라. 이런 식의 문제. 그러니까 요것도 재밌는 결론이지. 그러니까 요거를 계속 계산을 해주면은 얘가 4분의 파이로 수렴한다. 그러니까 이게 삼각함수하고 그 뭐야 이런 유리식, 뭐 이건 또 뭐 무한급수 이런 거 껴있으니까 또 다른 얘기긴 하지만 뭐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 거를 관찰할 수 있다.